로마서 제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오늘부터 바울 서신을 새벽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쓴 성경 가운데 이 로마서는 반지로 비유하자면 반지가 이렇게 있고 반지 중간에 보석이 하나 박히지 않습니까? 신학자들은 이 로마서를 반지에 박혀있는 보석이다, 그리 비유를 합니다. 그만큼 이 로마서가 차지하고 있는 그런 이 성경에서 차지하고 있는 의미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게 바로 로마서인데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이 편지를 썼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에 대한 바른 교리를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는 우리가 익히 한두 번은 들어보았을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는다라는 그런 교리를 비롯해서 선택과 예정에 관한 그런 교리들이 나오고 신학적인 여러 주제들이 등장합니다. 로마서의 두 번째 목적은 이 당시에는 아직 그 신대륙이 발견되지 않아서 스페인을 세상의 끝이다 그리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울은 그들이 생각하는 땅끝, 그러니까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러 가고 싶어 했기 때문에 이 로마 교회의 후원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썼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로마 교회 안에는 유대인 중에서 예수를 믿기 시작한 사람도 있고 또 이방인 중에서 예수를 믿기 시작한 사람들이 섞여 있었는데 그들 사이에 발생한 이 갈등을 중재하기 위해서 이 로마서를 썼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이제 1절부터 7절까지를 읽었는데 이 본문은 로마서의 도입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로마서 편지의 도입부 1절부터 7절까지를 통해서 크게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그리고 복음을 소개하고, 여기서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제 선교의 사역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바울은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로 부름받은 자다 그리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함받은 자다 그리 말하고 있죠. 이처럼 바울은 자기가 누구이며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즉, 자기의 사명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바울은 열정적인 순교사가 되었고 목숨까지 바치는 순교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을 보면 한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는 것이 무엇일까? 다름 아닌 사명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의 사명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살게 하셨을까? 이게 사명입니다. 이것을 바울은 명확하게 그 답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선교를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에 무엇을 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셨을까? 그 답을 알고 그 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답을 알고 있어야 사명을 가지고 사는 것이죠. 나는 죽지 못해 삽니다. 이건 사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땅에 죽지 못해 살으라고 보내셨습니까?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물론 때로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고통스러운 그런 일들에 직면하게 되면 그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이죠. 짧은 순간 그런 마음을 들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셨을까? 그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사도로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내가 택함을 받았다라는 명확한 자기 인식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간략한 이런 자기 소개에 이어서 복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경에 미리 예언되었고 약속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미리 예언하고 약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입니다. 그 메시아가 누구인가? 3절에 보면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4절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라고 하죠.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4절의 후반부에 보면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라고 하죠. 복음이 무엇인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다. 그 메시아가 누구인가? 바로 구약에서 약속한 그 메시아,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복음을 소개하고 있죠. 바울이 로마서의 인사말에서 소개한 세 번째는 바울 자신의 사역입니다. 바울은 메시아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불렀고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겼다라고 합니다. 5절에 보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죠. 아마 바울은 이 말을 하면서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당시를 머릿속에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나뿐만이 아니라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께 부름받은 그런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6절에 보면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도 나처럼 선교사다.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후원하면서 이런 말을 하죠. 파송되는 선교사를 향해서는 보냄받은 선교사라고 말하고, 또 파송하고 후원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서는 보내는 선교사, 그런 말을 하곤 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도 나와 같이 선교사로 부름받은 자들이다. 너희는 선교사다. 너희는 보내는 선교사다. 그리 말함으로써 스페인으로 선교를 떠날 계획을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을 후원해 줄 것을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의 사명을, 즉 자기 자신의 신분을 알았고, 그리고 복음을 붙잡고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사명을 알고 복음을 붙잡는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사명을 알고 복음을 붙잡고 산다는 것은 마치 무한한 에너지 동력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함께 공유하자고 요청했던 그 은혜의 혜택을 저와 여러분도 함께 공유하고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